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Let's go. 저 앞에 누가 있죠? 잠깐만. 자, 우리가 저번 화에서 할머니한테 네, 퀘스트를 다 마치고 그 밀튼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곳을 찾아서 네, 가고 있죠. 아스트리드? 맞나요? 네, 여친을 찾아서, 아, 여친이 아니죠? 이거 꺼먹을까? 1.6km. 아스트리드? 아, 이름이 뭐였죠? <laughs> 아무튼 네, 전 부인을 찾아서 네, 가고 있는 거죠. 이 할아버지 여기 또 계시네? 잠깐만. 먹기. 남의 걸 뺏어 먹는다. 그럴 수 있죠? 커피? 내 거. <laughs> 잠깐. 일단 요리 좀 할게요. 네. 아니, 이거 왜? 요리하기. 자, 할아버지하고 얘기 좀 하겠습니다. 무드셀라. 아니, 이게 원래 무드 아니었어요? 무드? 무드가 아니고 이게 뭔가 이름이 바뀌었는데. 자, 아무튼 이상한 할아버지죠. 할아버지 그 차가운 드럼통에 앉으면 치질 걸려요.
So, we meet again.
This what you do? Hang around campfires and share wisdom?
These are confusing times. Let me see if I can help you make sense of them. I'm an old man. I've seen many things. Some would say too many. I've seen this happen before. We've sinned. Now we're paying the price.
Are you talking about religion?
Not religion. Redemption.
Is this about the lights in the sky?
The lights in the sky are a reckoning. The wonder of humanity and all its creations laid bare. Her warnings went unheeded.
Whose warnings?
Mother Nature's. The signs were there for those willing to see them. This has all happened before. Soon we'll all be tested. We'll have to choose how far we'll go to survive.
What do you mean this has happened before?
Big change is coming. Are you ready to face it?
I'm no hero. I'm just looking for someone. Doing my best to survive in the meantime.
The end of Milton's story is a sad one. Too many people lost after already too much suffering. You chose to take mercy, to save a life that probably didn't deserve to be saved.
You mean the convict? How'd you know about that?
Whispers in the wind.
That bastard deserved to die, all right. But it's not for me to pass judgment on that.
Let's hope you hold on to your merciful ways, and the new world doesn't just grind you to dust.
Look, my friend is out there. I'm gonna find her, and then we're gonna get out of here. The power's gonna come back. They'll get the roads back open. Milton will recover. Everything will go back to being the way it's supposed to be.
How do you know this isn't how things are supposed to be?
Good luck, old man. Enjoy your apocalypse.
You keep your luck, stranger. I have a feeling you're going to need it.
좀 심오한 대화죠. 예, 저도 주인공처럼 모든 게 다 정상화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저는 사과나무를 심을 겁니다. 어쨌든 이 할아버지는 자꾸 이상한 얘기를 하죠. 대자연이 멸망을 <laughs> 향해 가고 있다. 또 인간이 그렇게 멸망을 부른 것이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모두 죽을 거다라는 말은 하지 않았지만 희망이 없다라는 얘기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가져가고요. 우리 물은 충분한가? 잠깐만. 아니, 1.46. 네, 이 정도면 뭐 충분한 것 같죠? 아, 음료수가 없구나. 물 먹고.
그래서 아마 지금 이 배경을 보면요, 자기장에 문제가 생겨서 뭔가 네, 안 좋은 일이 벌어진 것 같아요. 그 자기장은 태양 폭풍을 막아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만약에 자기장이 고장났다 그러면 태양 광풍 때문에 지구가 바싹 익어버리겠죠. 하지만 주인공은 앞으로 모든 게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할아버지 안녕. 자, 갑시다. 희망을 갖고 살아야죠. 그쵸? 근데 일로 가는 거 맞나? 잠깐만, 지도 좀 볼게요. 우리가 여기서 온 거죠? 여기서 이렇게, 아니 이렇게? 이게 뭐야? 아스트리드는 밀튼을 벗어난 것 같습니다. 마을 경계를 넘어 수색을 계속하세요. 이게 뭐지? 나 어디로 가야 돼요? 아, 이건가요? 아, 신라관. 산을 통과한 길을 찾으세요. 어? 밀튼 외곽의 등반 장소를 찾고, 이건 했고, 산을 통과할 길. 어디로 가야 된단 말인가? 이쪽인가? 어디 동굴이 있나요? 이쪽은 누가 봐도 아닌 것 같죠? 네, 여긴 떨어지는 데고, 왼쪽으로 갑시다. 저쪽이 동굴인가? 자, 요 앞에가 진행 방향인 것 같고요. 여기 동굴이 있는 것 같은데 시간이 지금 많이 되진 않았는데 이 동굴에 뭐가 있는가 한번 파밍 좀 잠깐 해봅시다. 저기 뭐가 있죠? 침낭? 침낭은 많이 주는군요.
Wonder if this is any good to eat.
진통제, 성냥 76%? 내 거 몇 프로예요? 내 거 고쳤구나. 100%군요. 네네네. 필요 없습니다. 네. 이거는 장작은 놓고 갈게요. 네, 딱히 필요가 없기 때문에. 뭐가 없죠? 네. 숨겨놓은 물품도 없는 것 같고 갑시다.
아마 산을 하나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이, 자고 갈까? 아니야, 그냥 갑시다. 시간 낭비. 이쪽으로. 자, 주인공은 지금 비행기를 같이 타고 오다가 추락을 했습니다. 자기장 때문에 추락을 했는데 전 부인이 같이 타고 있었어요. 저쪽이군요. 저쪽. 그래서 전 부인을 찾아서 지금 여행을 떠나고 있는 겁니다. 같이 추락을 했는데 정신을 차려보니까 아무도 없고 혼자 혼자 홀로 남아서 전 부인을 찾아서 이렇게 가고 있어요. 지금 제가 30km 넘었나요? 아니, <clears throat> 넘었네. 올라가지나? 오, 올라가진다. 좋았어. 피곤함이 절반밖에 없는데 이 정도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힘내라. 좀만 더. 그렇지. 가뿐하게 올라왔죠? 어휴, 걱정했는데. 자, 여기서 어디로 가나? 떨어진다. 조심, 조심. 아, 음악이 되게 슬프네요. 네. 지금 뛰고 싶은데 피곤함 게이지가 지금 많이 따라서, 그러면 커피를 한 잔 먹읍시다. 이거 먹으면 뿅! 그렇지. 피로 감소 혜택. 좋아요. 뛰어봅시다. 조금 덜 내려가죠? 사슴? 사슴 얼마나 있니? 1.5? 1.5. 뜯어. 사슴아 고맙다. 갑시다. 혹시라도 먹을 게 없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챙겨봅니다. 아우, 폭포 소리 너무 큰 것 같아.
아, 목이 자꾸 잠기네요. 네. 저쪽에 동굴 있죠? 네, 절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갑시다. 자, 이제 밀턴은 완전히 벗어나게 되죠. 여기도 음악 소리가 좀 이상하네. 어둡죠, 여러분들? 잠깐만. 이게 아니고, 뭐하니? 이거야? 그럼? 연료 필요. 아, 이거구나. 방풍 랜턴을 좀 켤게요. 조명탄은 다 좋은데 시끄러워서, 여러분들 시끄럽기 때문에 일부러. 동굴만 들어오면 이 부금이 나오는군요. 나무까지는 됐고, 길이 두 갈래로 나눠지죠. 여기는 그냥 석탄, 네, 석탄이 있는 데네요. 응? 토끼?
I think I can use this.
웬 토끼? 나무까지 뭐. 그래서 좀 하룻밤 자고 갈까? 아이, 그럴 필요 없죠. 네, 그냥 갈게요. 이게 침입자 모드가 아니기 때문에. 다 온 건가 이제? 오, 여기 넓은데요. 어? 지금 시간이 저녁이 다 돼가는데 어디야? 이쪽? 어? 길이 두 갈래로 갈라지는데 아닌가? 네, 아니네요. 조명탄? 조명탄 하나 갖고 갑시다. 아유, 어지러워.
저기 나왔네요. 네, 갑시다. 자, 여기서 잠깐 저장 좀 하고요. 갑시다. 아, 자꾸 목이 잠기네. 어이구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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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곰, 곰, 곰사마. 아이고, 죽는다, 야. 빨리 쏴. 빨리 쏴, 빨리. 빨리, 얼른. 어? 뭐시여? 네, 곰한테 죽고, 네, 끝났답니다. 엔딩. 더 롱 다크. 자, 1챕터가 끝난 것 같아요. 네. 아, 시간이 조금 애매하네. 아, 일단 밀튼 지역에서가 이제 1챕터가 되는 것 같고요. 지금 보이는 곳은 아마 신비로운 호수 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신비로운 호수에 도착하면서 바로 네, 엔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2챕터는 당연히 신비로운 호수에서 시작을 하겠죠. 야, 그 시간이 좀 애매하게 끝났는데? 자, 그래도 할 수 없죠. 뭐 여기서 끊어야지 뭐. 자, 더 롱 다크 스토리 모드 1챕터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네, 다음화 2챕터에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백오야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뿅.